자, 수특라이트 십삼 강 일 번 아이들의 감정 불안과 아이들 발달의 관계에 대한 글입니다. Relationship between emotional safety 그리고 development of children. 자, recent brain research. 자, 최근 뇌 연구가 확립했다 어떤 중요성을. 자, of less commonly recognized talked about safety. 덜 흔히 알려져 있고 언급된 안전 어떤 요건들. 그게 뭐냐면 안, 어, 감정 안전, 감정적인 안전도에 대한 필요성이야. 이것의 중요도를 확립을 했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 감정의 안정화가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야. 자, when infants and children of any age, 자, 어떤 나이대의 유아나 어- 어떤 어린이들이 신체적, 감정적, 어, 물리적, 감정적 어떤 위협을 경험하게 돼. 그랬을 때 그들은 당연히 불안감을 갖고 두려워진단 말이야. 자, 이때 중요 문장 나오는데 호르몬이 분비돼. Automatically shut down the thinking, learning, reco- 아, reasoning zones of the brain. 뇌에 생각하고 배우고 추론하는 영역을 차단시킨, 자동으로 차단시키는 호르몬을 만든단 말이야. To prepare 준비시키기 위해서 아이가 defend하고 run away 하도록. 자, 오씨입니다. 둘 다. 스스로를 방어하고 어떤 위험으로부터 도망가게 준비시키기 위해서 사고하는 영역을 자동적으로 차단시켜 버리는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거야. 왜? 지금 내가 되게 위기에 있단 말이야. 도망쳐야 돼. 막 싸워야 돼. 이런 상황인 거야. 자, 이런 것들은 바로 원시적인 초기에 어떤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어, 멈춰버리는 반응들이야. That are triggered daily in the lives of children who don't feel safe. 자, 안정감을 못 느끼는 아이들의 일상생활에 어, are triggered 유발되어지는 세 개의 반응이야. 즉 어떤 위험이 닥치면 싸우거나 아니면 도망가거나 아니면 멈춰버려. 이 멈춰버리는 거 우리 이제 보통 교통사고 날 때 그냥 뛰면 되지 왜 못 못 뛰지 막 이럴 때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위급한 상황이라 아무것도 못하고 사고가 정지돼 버리는 거지. 그래서 사고가 완전히 이제 사고 영역이 차단됐을 때 사람의 반응은 기본적으로 세 개가 나오는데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는 거지. 자, when from early, very early age 아주 초기부터 뇌의 이런 중요 부분들이 어떤 감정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어떤 상태 때문에 상태 아래에서 차단되게 되어지면 아이의 뇌 발달 그리고 배움에 있어서의 성공, 즉 배움을 학습을 터득해내는 거 또는 다른 사람들과 관련 짓는 어떤 능력, 즉 사회성 같은 것들이 어떻게 되냐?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막 그런 사건 사고나 이런 거 해서 그 범죄자들 또는 가해자들의 이런 뇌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뭔가 다르다는 거, 사이코패스는 뭔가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건 어린 시절에 이런 감정적인 불안 증세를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결여되면서 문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